능력되신는 예수그리스도. 함께 말씀 보십니다. 시작. 아멘. 여러분, 할 수 있어요. 어떤 것도 할 수 있어요. 물론 뭐 죄짓고 뭐 하나님 앞에 부족한, 합당하지 않는 걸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거. 여러분, 내가 하고 싶은 거 할 수 있는 거 하는 게 아니고요. 하나님이 원하신 거. 그냥 무조건 할 수 있는 이라 그러고 막 내 맘대로 내가 하고 싶은 거 할 수 있다 그렇게 선포하는 것은 세상에 사는 게 아니라 나는 하나님이 풍부에도 처하라고 그러면 할 수, 나는 하나님이 빈천에 처하라고 해도 나는 그거 할 수 있고, 어떻게 너는 풍부에도 처할 수 있고 빈천에도 처할 수 있어? 내게 능력 주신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. 하나님이 내게 이걸 원하시면, 이 모습이라고 하신다면, 나 이건 못해요 나는 그게 아니라 음, 이것도 나는 할 수. 그래. 여러분, 풍부만 할 수 있는 것만이야. 하나님은 어떤 이유든 간에 나를 빈천에도 줘. 근데 이것도 할 수. 이것도 하나님이 내게 원하셔서 내게 허락하신 거라면 나는 이것도 감. 근데 우리 힘으로는 못 감당하는데 능력을, 내게 능력 주시는 분이 계세요. 그래서 그것도 저것도 이겨갈 수 있는 여러분 그 힘을 주시는 분이. 그럼 나를 왜 빈천에 처하게 해요? 하나님이 더 큰 풍부로 가기 전에 드렸죠. 때때로 하나님 우리를 만들어 가시. 이래도 네가 나를 따를 수 있어? 하나님은, 하나님께서는 꼭 우리의 사랑을 받기를 원해요. 네가 항상 있으니까 나한테 이렇게 하는 거야. 그렇지 않아도 나를 따를 수 있는 거야. 진정한 사랑을 보기. 오늘도 아침에 정기사님 봤을 텐데 제가 일어나 오면은 아이들이 막 난리가 나요. 왜냐하면 나를 좋아하는 게 아니라 내가 목사인 줄 알아서 그런 게 아니라 내 손에 있는 걸 좋아하는 거예요. 강아지들이 뭐 정신이 막 일 번, 이 번, 삼 번이 진짜 그 좋아서가 아니라 먹을 거 안 주면 안 쳐다봐. 내가 그래요. 나 참 이상한 개라고 생각해요. 난 세상 지금까지 개를 진짜 많이 키워봤는데 난 제가 저런 개는 처음 봤어요. 무슨 교훈이 되는지 모르겠어요. 아무튼 안 줘도 개는 주인을 따라요.
그래서 아, 이 교회는 주인이 너무 많으니까 따를 주인이 너무 많아서 저런다고 그래서 내가 이해는 내가 되지만 아무튼 좀 이상한 개라고 내가 막 생각이 들어. 내가 계속 안 줬더니 새벽에는 안 줬어요. 요즘 계속. 낮에는 줘요. 낮에는 난리가 나요. 새벽에 안 주니까 별 반응이 없어요. 그러니까 일어나지도 않아. 날씨도 춥다 핑계도 있지만 웅크러들고 가만히 있어. 그게 얼마나 얄미워. 봤을 때 그냥 귀퉁머리를 <laughs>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싸가지가 없는 것들 <laughs> 그리고 웅크리고 있고 싶으냐고요. 세상에 내가 내가 내 손에 뭐가 있을 줄 알고 왜 그러냐고요. 그렇게 싸가지가 없이 그러고 안, 웅크리고 정말 또 그냥 그러고 쳐다도 보지도 않고 그러고 있냐고. 저 그러고 그럴 수가 있을까? 뭐가 내가 조금 그런 것 같으면 막 낮에는 길길이 뛰고 난리가 나는데 왜 그러냔 말이야. 왜 걔들이 빈천에 그 얘기하려고 그런 거예요. 빈천에 처할 수가 없구나. 나를 향한 끊임없는 마음으로 내가 안 줘도 내가 줄 때도 많이 있으니까 나를 믿고 얼마나 얼마나 이뻐. 근데 그걸 못해. 이를 보면서 내가 참 느끼는 게 많이, 자식 키우면서 느끼는 거 많이 있는 것처럼 제 키우면서도 느끼는 게 많아. 아니, 주님 앞에서 내가 좀 주님이 주는 것 같으면 길길이 뛰고 막 주님이 내게 뭉 따다비고 주님이 내게 때때로 영적인 걸 또 말하는 거예요. 꼭 물질적인 것만 말하는 게 아니에요. 때때로는 여러분 말씀도 잘 안 힘이 안 나죠. 그러면 그때는 예배도 안 나와버리고 안 해버리고 찬송도 안 해버리고 입을 깍 다물어버리고 저처럼 쳐다도 안 보고 왜 이렇게 빈천에 못 처하나. 이 말씀이요. 다 무슨 일을 한다 그 얘기가 아니었어요. 원래 배경이. 나는 풍부에도 처할 수 있고 빈천에도 처할 수 있고 그 고백에서 나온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다는 얘기가 세상의 적, 긍, 적극적인 무슨 사고방식, 긍정적인 사고방식 그걸로 써먹으면 큰일 나요. 그런 얘기 아니에요. 주님이 내게 어떤 것을 주시든 간에 나는, 나는 그때도 주님을 사랑할 수 있다. 그 얘기예요. 이 배경이. 내가 좀 그렇게 해도 일어나서 그렇게 하면 내가 지나가겠냐고요. 차를. 그때가 쟤를 시험 볼 때인데 근데 우리가 주님 앞에 그런다고 아무것도 없어. 주님 바라보고 주님이 지나가겠냐고요. 왜 우리는 풍부에만 처하려고 그러냐. 아까 말한 것처럼 인천에 있어야 할 이유가 있을 때 하나님 그, 그래서 걔를 아, 그렇게 안 할 때도 있잖아요. 그런데 우리가 그걸 모르니까 사람은 안 주는 사람 그렇게 딱 낙인을 찍어버리고 그냥 자기가 아순지 않다는 거지. 신앙생활 아쉬워서 아쉬운 것만 있을 때 그때만 그렇게 매달리. 아쉽지 않으면 얄자루도 없어. 내가 배부르는 거지. 아쉬울 거 없어. 아직도 다 잘 됐어. 내 모든 게 다 잘 됐어. 그러니까 주님이요, 안 쳐다보니까 쳐다보게 하려고 주님이 우리에게 그것을 허락. 좀 우리가 풍부해도 풍부할 때도 주님을 따라갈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사람, 어느 때든지 주님 앞에 신실하게 기다릴 수 있는. 그래서 그런 능력이 우리 힘으로는 안 돼. 우리는 소망도 제가 뭐 어떻게 나를 내 마음을 알겠어요. 못 알아듣지. 그것처럼 우리도 연약해가지고 아닌가 봐. 나는 아닌가 봐. 그냥 우리가 그렇게 생각이 들어서 손 놓아버릴 때가 있어요. 여러분, 주님을 언제든지 믿어드리고 주님을 어느 때든지 신뢰하고 또 그게 없어도 주님을 좋아. 그것 때문에만 주님 좋아하지. 이 모든 것에 이 능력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단순히 아까 말한 그 능력이 어떤 능력인지를 좀 풀어드리고 싶은 거예요. 막 나 하고 싶은 일 막 다 하시고 막 그것이 그 능력을 말하는. 나 하고 싶은 거 다 하는 능력이 아니라고요. 모든 것을 나 하고 싶은 거 다 하는 능력이 아니에요. 주님이 원하시는, 주님이 지금 내게 이걸 감당하라고 한 그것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예수로 나와요. 그래서 여러분 정말 능력 주시 능력이 이 되는 이 능력 주시는 자, 결국 내가 하는 모든 건 예수님 능력이 그렇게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오늘 여러분과 저의 모든 삶 속에서 정말 능력 되시는 예수, 다시금 이 주님 때문에 지금 여러분이 풍부에 서 있다면 그 풍부에서도 주님을 놓지, 빈천에 있다면 여기서도 낙심하지 않고 주님을 어느 때든지 풍부에도 빈천에도 내가 나의 능력이 되시는 그 주님, 내가 주님을 잊어버리지 않고 정말 이 땅의 모든 것도 해결하고 다 받아야지만 여러분이 이 충만교회 와서 최종적인 목적은 하나님 나라 그 능력이 되실 주, 내가 어떻게 그렇게 주님을 붙들고 끝까지 갈 수 있어요? 여러분 그, 그것에 나의 능력이 돼. 그 주님 끝까지 붙드세요. 여러분들은 능력이 없어요. 근데 능력 되시는 주님을 붙드는 건 우리의 몫이에요. 그 주님을 붙들어요. 그래요. 진짜 잊어버리지 마세요. 여러분, 여러분이 그대로 옮겨져서 세상에 나 같은 사람이 이 천국을 누리고 이것이 사실이고 실제가 된다고 생각해요. 나 같은 죄인이 세상에 죽지 않고 주님과 함께 생생하게 이 천국을 받고 사. 내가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어떤 거에도 주님의 것을 할 수 있도록 능력이 되신 뭐 얼마나 감사. 오늘 이 능력에 되신 주님의 능력을 그대로 받아들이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. 우리 선포기도하죠. 시작.